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임산부들이 엄마로서 제대로 준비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뛰고 있는 육아빠 정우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엄마 생활 다스리기라는 강의를 시작하는 첫 번째 차시인데요. 어, 엄마 생활 다스리기 강의 이전에 엄마 마음 다스리기라는 강의가 있어요. 그것을 먼저 보시고 이 강의를 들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차시인 육아우울증 다스리기인데요. 이걸 시작하기 전에 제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드릴게요. 저는 이름은 정우열이고, 혹시나 이렇게 어려 보이는 사람이 어떤 태교에 대한 강의를 할까 싶겠지만 전 총각 아니고요. 아이가 둘이나 있습니다. 첫째는 세 살 은재, 둘째는 두 살 포동이라고 하는데요. 여자, 남자 이렇게 되어 있고, 첫 번째로, 첫 번째 아이, 첫째 은재가 태어났을 때 제가 우연한 기회에 휴직을 하게 됐고, 산후조리원에서부터 같이 아이 엄마랑 이제 함께 지내면서 육아를 처음부터 같이 시작했고, 출산휴가가 이제 삼 개월이 와이프한테 있었고, 복직할 때 무렵에 아이를 누구한테 맡길까 알아보다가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제가 잠깐 좀 보자 하던 게 길어져가지고 구 개월 정도 혼자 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집에서랑 마찬가지로 아이가 저한테 애착이 생겨가지고 떨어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 양육자로 계속 지금까지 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금방 둘째를 연년생으로 가지게 돼가지고 지금은 두 아이의 주 양육자로 살고 있습니다. 첫째를 키우면서 블로그를 했는데 육아 블로그의 이제 그런 닉네임이 육아빠였고, 육아빠는 육아하는 아빠라는 의미도 있지만 육아의 빠, 어떤 수지빠, 야구빠 같은 그런 이제 빠라는 의미, 두 가지 이제 중복적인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아빠 정우열이라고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좀 본론으로 들어가서 육아 우울증 다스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첫 번째 차신데 왜 이렇게 조금 이제 무거운 주제를 잡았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순서를 제일 앞으로 뺐습니다. 사진을 먼저 보시면은 음, 이제 매직아이라고 최근에 조금 유명한 프로그램인데, 거기 배우 문소리 씨가 나오셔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무슨 엄마야? 자격이 없는데 애는 왜 낳았어? 라는 생각에 하루 종일 울고 뛰쳐내리려고 했다. 이렇게 본인이 극도의 산후우울증을 경험했다는 이제 말씀을 하신 건데요.
그만큼 사실은 산후우울증이 굉장히 많은데 조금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좀 꺼려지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연예인분들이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본인의 경험을 많이 얘기하는 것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만큼 이제 일반인들한테 많이 알려지고 또 관심을 가지게 되기 때문이에요. 산후우울증 얘기하기 전에 일반적인 우울증 잠깐 말씀드리면은, 우울증이 남자가 많을까요? 여자가 많을까요?